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 원룸에 왔습니다. 여기 원룸은 낙성대역에서 융자 없고 보증보험이 되는, 쉽지 않죠 요즘 보증보험이. 근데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보증보험이 되는 가격 저렴한 8천만 원짜리 원룸이고요. 관리비는 7만원, 인터넷 수도 포함, 그리고 전기가스는 별도입니다. 그래서 요 원룸 한번 쭉 둘러볼게요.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창문도 있고요. 여기 이제 옵션이 이렇게 냉장고, 책상, 장롱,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연출이 너무 좀 이상했죠? 아무튼 여기 저희 손님분들이 오셨는데 저한테 구하셨던 너무나도 좋으신 손님분들이 두 분 계시고 그분들 소개로 한 분이 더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가 얼굴은 일부러 안 나오게 찍었고요. 저에 대해서 조금 좋은 말씀을 혹시 해주실 말이 있으신가요?
말해줘. 어떻게 소개받고 왔는지.
아, 일단은 두 분의 소개를 받고 왔는데요.
네네.
두 분 다 너무 만족한 집을 구했다. 특히 안전한 집을 구했다라고 해서 네, 안전한 마음으로 저도 신뢰가 가는 마음으로 여기에 왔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사는 분들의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laughs> 제가 그래도 안전한 집 위주로 하기 때문에 양심적으로 하니까 요렇게 참고하시고요. 우리 사시는 분들 제가 너무 염치 없이 부탁을 했는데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너무 괜찮죠. 네, 저도 제가 사장님 고생을 되게 많이 시켜드렸는데.
아, 그래요? 제가 기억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몇 년 전이라서.
아니, 아니, 기억하시면 안 돼요. 근데 제가 계속 조건을 바꿨음에도 잘 맞춰주시고, 특히 집주인이 저나 이 친구나 되게 너무 좋으셔가지고, 네, 관리도 되게 잘해주시고, 약간 진짜 여기 안전하다?
그렇구나.
안전하고 딱 그냥 어, 긴장을 해서.
<laughs> 아, 믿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이죠.
<laughs> 네, 믿을 수 있는 사장님이시죠.
감사합니다. 손님분들도 혹시 한마디?
저 전세 들어가가지고 2년 살았는데 이번에 연장해가지고 그 집에서 쭉 살고 있거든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만족해가지고 소개시켜주고 소개시켜주고 이렇게 줄지어 다시 데려왔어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제가 그래도 안전한 집 구하고 이상하지 않은 집들 제가 컨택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